안녕하세요. 한길에코입니다. 여기는 고즈넉한 시골 정취가 느껴지는 경북 문경 가은의 FF패널 주택 시공 현장입니다. 전체 25평형 주택으로 100T 두께의 FF판넬 벽체와 아연도각관 100mm 철골조, 지붕은 샌드위치 판넬로 시공 예정입니다. 정말 그림 같은 자연 풍경인데요. 바쁜 일상 속에 한적하고 정적인 모습에 잠시나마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따뜻해집니다. 멋진 자연환경과 더불어 주택이 완성된 모습이 너무 기대됩니다. 먼저 주택 내부의 모습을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기초와 구조체가 완성되어진 모습입니다. FF판넬은 양면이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중앙에 압출법 단열재 XPS를 양생하여 만든 콘크리트 판넬입니다. 문경은 중부의 지역으로 두께 100T FF판넬 제품을 벽체로 사용하였습니다. 100mm 아연도각관의 골조 시공으로 튼튼하게 벽체를 잡아줍니다. 창호 부분도 깔끔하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층고는 3500mm로 매우 높아 기존 평수보다도 훨씬 넓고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상단에 채광창도 설치하거나 창호를 크게 내어 실내 조도를 높이고 에너지 절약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을 사용하는 욕실 공간은 기존 바닥보다 다운되어 바닥면을 작업하였습니다. FF판넬 사이 접합부 공간에도 우레탄 폼으로 꼼꼼하게 사춤하여 주었습니다. FF판넬 사이 틈새로 열이 빠져나가지 않아 더욱 강력한 단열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거실창은 층고가 높아 4200mm로 크게 내어 시원한 시야 확보와 채광을 받습니다. 주방창으로 보이는 감나무 view도 끝내주네요. 위쪽 천장 부분에는 트러스 작업을 하여 보강하였습니다. 여기서 트러스 작업이란 강재나 목재를 삼각형 그물 모양으로 짜서 하중을 지탱시키는 구조를 말합니다. 트러스가 삼각형 단위 공간으로 구성되는 이유는 사각형 공간일 때보다 쉽게 변형이 일어나지 않고 안정된 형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태풍이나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에도 FF 판넬과 더불어 끄떡없는 튼튼한 주택이 될 것입니다.
FF 판넬은 양면이 콘크리트인 만큼 무게가 35kg 정도 나갑니다. 가벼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튼튼하고 웅장함을 자랑합니다. 또한 우수한 내, 외충격성의 낮은 흡수율로 강도가 높으며 건식공법에 의한 조립 시공으로 충격 흡수가 뛰어납니다. 또한 건식공법으로 시공이 간편하여 공사기간을 줄이고 건물 구조비를 절감해줍니다. FF 판넬이 시공된 건물 외관을 보겠습니다. FF 패널은 원하는 크기로 손쉽게 재단하여 사용이 되어지기 때문에 쓰고 남은 패널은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영상에도 쓰고 남은 패널들을 모아두었네요. FF 패널은 불에 타지 않는 무기질 재료로 만들어져 화재 확산 방지 효과가 뛰어납니다. 기존에 많이 사용했던 샌드위치 판넬과는 다른 가장 큰 장점입니다. 준불연 자재인 FF 패널은 화재에 취약한 샌드위치 판넬의 단점을 보완해주며 높은 단열성과 우수한 내구성까지 갖추고 있어 주택 시공에서 빠질 수 없는 건축 자재가 되었습니다. FF 판넬 중앙의 XPS 압출법 단열재는 물을 먹지 않아 습기에 강하여 결로나 열교 현상 걱정에서도 벗어날 수 있답니다. 추운 겨울이 다가온 만큼 단열 성능도 빼놓지 않고 체크해야 할 사항입니다. 150T 두께의 FF 패널은 열관류율 0.11에 달하여 전국 어디든 시공이 가능합니다. 중부지역은 120T, 남부지역은 100T 두께의 FF 판넬로도 준공이 가능하여 벽 두께 감소로 인한 실내 공간 확장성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양면이 콘크리트 소재이다 보니 징크, 스타코, 세라믹, 메탈 등 외장 마감의 선택이 폭이 넓답니다. FF판넬 국내 최대 규모 최대 물량을 보유하는 저희 한길에코는 앞으로도 계속하여 좋은 제품 개발과 합리적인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최고의 건축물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